친구들 안녕!
안녕.
태룬파이브의 태루니 형이에요. 자, 오늘도 태루니형의 동화카페에 우리 친구들과 함께 신나고 재미있는 책을 읽으러 왔어요. 자, 태루니형 혼자 왔냐? 아니죠. 우리 또 오늘 특별한 손님 주디 친구. <laughs> 자, 주디 친구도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그래요. 자, 우리 주디 친구랑 오늘 두 번째 책을 같이 읽는 시간인데요. 우리 주디 친구는 오늘 어떤 책을 한번 읽어볼 거예요?
동물들 꼬리 잡기를 읽고 싶어요.
오, 그래요. 동물들의 꼬리 잡기. 오, 제목만 들어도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우리 주디는 이 안에 어떤 내용이 있을 것 같아요?
동물들이 놀이하는 장면.
자, 그럼 우리 주디가 얘기한 것처럼 정말 이 책 안에서 동물들이 재미있는 놀이를 하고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디야, 준비됐지?
네.
좋아. 그럼 첫 페이지를 한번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잉?
짜잔! 꼬리 잡히면 술래.
네.
원숭이가 술래다. 얼른 달아나자. 자, 오, 동물들이 진짜 여기 엄청 많은데 원숭이가 지금 술래야. 어떤 동물들이 있지?
코끼리도 있고, 호랑이도 있고, 오잉, 오잉, 돼지도 있고, 강아지도 있고, 고양이도 있어요.
자, 원숭이가 그럼 이 친구들을 잡으러 지금부터 출발을 합니다. 자, 그럼 출발해 볼까요? 슈! 원숭이가 지금 잡았어. 자, 잡았다. 줄줄이 꼬리 슈! 잠깐만. 아, 근데 이건 무슨 꼬리지? 이렇게만 봐서는 전혀 모르겠는데 주디는 알 것 같아?
아, 뭐지? 강아지 꼬리인가?
강아지 꼬리? 좋아, 강아지 꼬리일 수도 있으니까 어디 만나보도록 하지. 자, 과연 정답은? 짜잔!
아, 아니네.
누구지?
고양이가 술래다.
아, 고양이가 잡혔으니까 이번에는 고양이가 술래네.
이제 고양이가 술래.
고양이 꼬리였어. 자, 그럼 이제 고양이가 술래가 됐으니까 자, 고양이가 가서 잡는 거야. 잡았다! 꼬리! 복슬복슬한 예쁜 꼬리.
꼬리.
주디가 생각했을 때는 누구 꼬리?
강아지 꼬리.
강아지 꼬리?
네.
잠깐만, 정말 강아지 꼬리일까? 어디 한번 봅시다. 짜자자자자잔. 짜잔! 오, 정답입니다.
우와!
<laughs> 오, 우리 주디가 얘기한 대로 정말 강아지의 꼬리를 고양이가 잡았어요. 자, 그럼 이번에는 강아지가 술래겠죠?
네.
자, 강아지가 오!
강아지.
잡았다! 꼬리! 도르르르르 동그란 꼬리.
꼬리를.
과연 누구의 꼬리일까?
호랑이 꼬리는 아닌 것 같은데.
그럼
누구의 꼬리일까?
누굴까? 잘 생각해봐, 주디야. 생각났어?
호랑이 꼬리.
호랑이 꼬리? 아닌 것 같은데 호랑이 꼬리 같아?
네.
좋아, 그럼 진짜 호랑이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면 정말 무섭겠다. 간다. 정답은 짜잔! 왜?
돼지네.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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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잉.
<laughs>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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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잉.
꿀꿀 돼지의 꼬리였어. 자, 그럼 이번에는 돼지가 술래겠지?
네.
자, 돼지가 이번에는 술래가 돼서 옹용용용용 잡았다, 꼬리. 이번에 잡은 꼬리는 줄무늬 꼬리다.
아하.
자, 이번에 잡힌 동물은 어떤 동물일까?
이번에는 호랑이가 맞을 거야.
어?
호랑이요.
그래? 왜 그렇게 생각하는데?
호랑이 꼬리 같아요.
오, 꼬리가 딱 보니까 줄무늬가 있는 걸 보니 호랑이 꼬리 같다. 좋아, 그럼 진짜 호랑이 꼬리인지 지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면 엄청 무서울 텐데 정답은 짜잔! 호랑이 꼬리다.
호랑이다.
호랑이처럼 무서운 호랑이 꼬리를 돼지 친구가 잡았네. 자, 그럼 이번에는 호랑이가 술래겠지?
네?
자, 호랑이는 과연 누구의 꼬리를 잡았을까? 잡았다! 꼬리!
어?
출렁출렁한 꼬리. 어? 잠깐만, 출렁출렁한 꼬리? 출렁출렁한 꼬리. 주디는 누구 꼬리 같아?
코끼리는 꼬리가 없는데?
그래? 잠깐만, 그럼 누구 꼬리지?
코끼리 같기도 한데? 아, 누구일까?
글쎄, 아, 태루니 형은 정말 모르겠어. 일단 정답을 한번 보도록 하자. 자, 우리 친구들도 잘 생각해보세요.
정답아?
과연 정답은? 짜잔!
까꿍.
엥? 이거는 꼬리가 아니고 코끼리 코였잖아.
나와.
아, 뭐야.
아우.
그러면은 호랑이가 계속
계속 술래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주디랑 같이 동물들의 꼬리 잡기라는 책을 한번 봤는데 마지막에 호랑이가 코끼리가 코도 길고 꼬리도 길고 하니까 코가 꼬리인 줄 알고 잡았나 보다. 그치?
네.
아, 자. 우리 주디는 이 동물들의 꼬리 잡기라는 책을 읽어봤는데 어땠어?
호랑이가 엉엉 이렇게 무서운데 친구들이랑 같이 사이좋게 지내게 돼서 정말 기분이 좋았어요.
응. 응. 아, 맞아, 맞아. 그랬구나. 태루니 형도 이 책을 읽으면서 이 동물들이 강한 동물, 약한 동물 할 것 없이 다 같이 친하게 지냈잖아. 그래서 우리 이 책을 보는 모든 친구들이 약한 친구, 강한 친구 할 것 없이 모두 다 친하게 친구들이랑 지냈으면 좋겠어. 자, 우리 친구들 동물들의 꼬리잡기 책을 다시 한번 보면서 많은 걸 느끼길 바래요. 자, 그럼 태루니 형은 우리 주디와 함께 다음 시간에 다시 오도록 할게요. 친구들, 안녕!
안녕!